오늘 새벽 예배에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6절부터 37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6절부터 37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인자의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 세간이 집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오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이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생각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두 남자가 한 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매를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어디 오니이까? 가라사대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은 누가복음 17장 26절부터 37절 말씀을 중심으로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제 앞서 17장 20절부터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22절부터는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그때의 상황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입니다. 노아의 때와 롯의 때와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두려운 심판의 때가 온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노아의 홍수는 그 홍수로 인하여서 노아의 8 식구 외에는 모든 인류가 싹 다 죽는 그런 엄청난 전무후무한 그런 심판이었고, 롯의 때는 그 소돔이라고 하는 성 전체가 유황불로 심판을 받는 그러한 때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노아의 때와 롯의 때는 이렇게 하나님의 두려운 심판의 때가 온다. 그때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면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런 심판이 올 때 너희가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준비해야 될 것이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32절부터 롯의 처를 생각하라 이렇게 하면서 과연 어떻게 믿음을 가지고 그 심판을 맞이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라. 이러면서 그 롯의 처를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또 그 다음에는 그 엄격한 구별, 분리가 있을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이 땅에 남고 어떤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는 완전한 하나님의 구분이 있을 것이다. 구별이 있고 분리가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6절에 보면은요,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이 노아 시대의 그 홍수라고 하는 것이 지금 그러니까 홍수 이전하고 이후하고 이 지구의 모든 환경이 완전히 다릅니다. 기후 환경도 다르고, 그래서 이때 그 노아의 홍수 시대에 비가 이렇게 많이 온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 번도 비가 막 그렇게 엄청나게 내리고 땅에서 막 창수가 터지는, 그러니까 비가 그렇게 많이 오는 홍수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시대의 사람들입니다. 그때 왜냐하면 지구의 기후 환경이 달랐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이 노아의 홍수 때 갑자기 그렇게 비가 많이 내리니까 이게 처음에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거기 때문에 잘 몰랐다는 거죠. 만약에 지금 시대에 홍수다 그러면은 우리가 조금이나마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국지적으로 홍수가 일어나고 지역별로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 저 물이라고 하는 게 정말로 무섭구나라고 할 텐데 이 당시 때는 그런 걸 잘 몰랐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비를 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그래서 노아의 홍수는 이 하나님의 최후 심판의 하나의 모형이 되고, 또 이 노아의 홍수도 마찬가지로 불현듯 돌연히 임하게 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이 번개가 하늘 아래 이편에서 번뜻하여 하늘 아래 저편까지 비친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 노아의 홍수도 불현듯 돌연히 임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불현듯 돌연히 임했지만은 이미 사람들에게는 노아를 통해서 그런 경고를 했습니다. 홍수가 나서 이 세상이 멸망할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노아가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혀 알 수 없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왜? 노아가 경고를 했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알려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재림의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날과 그 시는 전혀 알지 못하죠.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는 계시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혀 그 정확한 시점 그건 모르지만은 계시된 징조를 통해 가지고 예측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27절에 보면은요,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이렇게 사람들은 그냥 일상생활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일이 뭐 문제가 되겠습니까? 이 말씀은 첫 번째는 사람들이 아무런 그런 심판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예측 없이 그런 경고를 무시하고 그냥 매일매일 그냥 있는 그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간다라고 하는 것이 정상적인 형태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그런 결혼이라든가 또 먹고 마시는 일들, 이런 것들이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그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었다라고 하면은 문제가 없는데, 이들이 먹고 마시는 일이 완전히 그 육신의 탐욕과 쾌락의 방편으로 먹고 마시는 일들을 했었고, 장가들고 시집간다라고 하는 것도 이 부도덕한 형태의 또 비정상적인 그런 결혼들, 또 동성애와 같은 뭐 그런 일들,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적으로 도전하는 그런 일들을 이 먹고 마시는 일, 그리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일, 이런 일들에 그게 완전히 그 타락해 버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도저히 참지 못하시고 인간을 완전히 멸망시키고 쓸어버려야 되겠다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인간 지으신 것을 한탄했기 때문에 이런 노아의 홍수 심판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 말씀을 도전하고 하나님 말씀에 위배되는 그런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노아가 계속해서 방주를 짓고 있었고, 또 방주를 왜 짓냐고 했을 때 분명히 어떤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 외면했던 거죠. 미친 사람 취급을 했죠. 홍수가 난다라고 하는 개념을 몰랐기 때문에 산꼭대기에다가 방주를 짓는 것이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말을 완전히 무시하고 살았겠죠. 매일매일 똑같이 자기들에게 주어진 날들이 그냥 마냥 지속될 줄 알았지만은 어느 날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그 비가 점점 점점 많아지기 시작했고, 또 나중에는 막 땅에서 물이 터져 나오면서 삽시간에 세상 전체가 물에 뒤덮이는 그런 예측하지 못한 일들이 생긴 겁니다. 그러나 분명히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단 한 명도 인간은 노아의 방주 속에 노아 8 가족 외에는 타지 않았습니다. 짐승들은 전부 다 암수 짝을 맞춰가지고 한 쌍씩 들어왔는데 그 노아의 가족들 외에는 단 한 명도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노아의 방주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데 가보니까 그림을 보니까요. 그 노아의 방주가 이제 물에 이제 떠가지고 올라올 때 그때서야 막 그 노아의 방주 문을 두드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제 노아의 그 방주 옆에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겠죠. 그런 사람들은 그나마 노아의 방주를 보고 야, 저기가 살 길이구나 알고 눈에 뻔히 보면서도 결국은 어느 누구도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만큼 이 하나님의 심판의 때는 이렇게 불현듯 갑자기 오는 것 같지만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사전에 그 사실을 알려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시는 그 날과 시는 아무도 몰라요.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어떤 징조가 있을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셨죠. 갈릴리 혼인 풍습에 대해서 이제 설교를 통해서 듣다 보면은 거기서 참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은 그 혼인 날짜에 대해서는 누구만 알고 있나요? 그 신랑의 아버지만 그 때를 알아요. 그 날짜를. 그리고 계속 준비를 합니다. 신부는 신부대로 신랑은 신랑대로 준비하고 있다가 그 신부 아버지가 어느 날 갑자기 야, 오늘이다 라고 하는 순간 그냥 그때 혼인잔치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재림하실 때도 그렇다는 거죠. 분명히 혼인잔치, 그러니까 혼인 예식이 있을 것이다라는 건 다 안다는 거죠. 다 알고 준비까지 했어요. 그러나 결정적인 그 날만 모르는 것이지 반드시 신랑이 온다라고 하는 사실은 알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준비를 했겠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의 때도 그 날과 시에 대해서 정확한 날짜는 누구만 아느냐? 신랑 아버지만 아는 것처럼 오직 그러니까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이니까 하나님 아버지만 그 사실을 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느 정도 예측할 수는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예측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몇 월 며칠 날 올 것이다라고 얘기하지만은 그 정확한 시점은 아무도 모릅니다. 이 노아의 홍수 때도 그랬다는 거죠. 그 다음 28절에 가서요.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인자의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롯의 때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이때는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불로 심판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노아의 홍수는 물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셨고 이 롯 때는 불에 의한 심판이 이루어졌던 것이죠.
소돔이라고 하는 그 성에 이런 일이 생겼는데 고대 로마 시대의 폼페이도 이 화산 폭발로 인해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이것이 진짜인지 아닌지 정확히 뭐 근거가 확실한지는 모르겠지만은 백두산의 화산 폭발로 인해 가지고 그때 그 발해라고 하는 나라가 굉장히 거대한 나라였고 정말로 요즘 말로 하면 잘 나가던 그런 나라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발해가 멸망했어요. 근데 그 원인에 대해서 이 바로 백두산 화산 폭발이 있어가지고 그 나라가 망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역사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화산 폭발로 인해 가지고 이 소돔이라고 하는 성이 완전히 멸망해 버리는 그 일을 보고 너희들이 경계하라. 인자에 나타난 날도 그렇다는 거죠. 여기서 노아의 때나 롯의 때나 보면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상적인 생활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 도시에 이런 큰 재앙이 있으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다는 겁니다. 우리도 주변에 여러 가지 사고를 보면은 그 사람들이 그 사고가 일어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 예전에 삼풍백화점이 무너질 때 저도 바로 그 근처에 있었는데 그 백화점이 그렇게 하루아침에 무너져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으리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도 하나님께서 경고는 하셨지만은 그날이 언제 올지 모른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의 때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부터 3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오시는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주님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의 재림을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은 항상 이 마음을 들고 있죠. 그래서 육신의 어떤 평안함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거기에 그냥 푹 빠져 있지 않고 항상 깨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언제 오시는지 그걸 그날을 기다린다는 겁니다. 잉태된 여자가 해산의 고통이 이른 것 같이 분명히 아이를 잉태하는 순간부터 10개월 정도 후면은 얘가 나오겠구나 대충 알죠. 산딸을 압니다. 그러나 그 산딸은 알지만은 몇 월 며칠 몇 시에 나올지는 모르잖아요. 그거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라는 것을 잉태한 여자가 아는 것처럼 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정확한 시점만 모를 뿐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셨을 때 우리는 핑계할 게 없는 거예요. 왜? 충분한 기회를 주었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또 수많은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나중에 핑계할 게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거기에 참여하지 못한 거기에 대한 안타까움만 있을 뿐이겠죠. 자, 그 다음에 그 31절에 가서요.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 세간이 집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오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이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32절 롯의 처를 생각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여기서 이제 어떻게 우리가 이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 이러한 일이 생겼을 때 세간이 집안에 있으면 그걸 가지러 내려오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미련을 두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그런 신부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언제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버릴 수 있는 그런 각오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만약에 이 세상에 대해서 여전히 미련이 있고 뒤를 돌아본다라고 하면은 이 롯의 처와 다를 게 없다는 거죠. 롯의 처는 소돔이 멸망하는 것을 보면서 도망 나왔잖아요. 아브라함의 그 중보를 통해서 어떻게든 이제 도망쳐 나왔어요. 도망쳐 나왔는데 그 나오면서 거의 이제 막 도망치는 중에 딴 사람들은 도망치는데 이 롯의 처는 뒤를 돌아본 거예요. 그 돌아봤다는 게 왜 그랬을까요? 그냥 호기심 때문에 돌아봤을까요? 아닙니다. 미련이 있었던 거예요. 그 안에 얼마나 많은 것들을 두고 왔겠어요. 그때 이 아브라함의 그 조카였으니까 굉장히 많은 부를 가지고 있던 그런 롯. 그러니 거기에서 얼마나 편안한 삶을 살았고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너무 아쉬웠던 거지. 저게 진짜일까? 진짜로 멸망하려나? 내가 저기다가 두고 온 금은보화가 얼만데 내 집은 어떻게 되나? 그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 만약에 우리에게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다라고 하면은 내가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일수록 아쉽겠죠. 아, 거기에다 내가 뭘 두고 왔는데, 뭘 두고 왔는데. 그래서 불이 나면은 제일 먼저 내가 뭘 들고 나가야 될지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 것처럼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아, 내가 이거 뭘 두고 왔는데 그런 아쉬움이 있고 또 그런 미련이 있다라고 하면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때도 우리가 똑같은 이 롯의 처처럼 그런 일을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냐. 그러니까 모든 것을 잃어도 아까울 것이 전혀 없는 그런 상태의 믿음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이 신부의 믿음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세상 것에 집착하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거기에다 미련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불이 나가지고 집에 있는 거 귀중품 같은 거 건져내려다가 오히려 나오지 못해가지고 죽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지금 목숨 구하는 게 우선인데 그거보다도 그 안에 있는 귀중품들 그거 건지느라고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지 못하는 그런 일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아무것도 이 땅에 미련을 두지 말아야 된다. 이 얘기는 뭐 세상 사는 것을 그냥 포기하고 그렇게 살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성실하게 살되, 여기에 있는 것들은 언젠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내가 가지고 갈 것이 아니구나. 또 내가 육신이 마감돼서 죽으면은 이것은 다 내 소유가 아니구나 라는 그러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이 롯의 처처럼 미련을 가지고 뒤를 돌아보는 순간 소금 기둥이 되었잖아요. 거기에 묻혀버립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만약에 그런 미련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세상에 묻혀서 주님을 만나는, 주님의 재림의 때에 신부의 믿음을 가지고 만나는 그런 영광은 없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34절에 가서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두 남자가 한자리에 누워 있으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매를 갈고 있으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자, 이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휴거, 들림, 거기에 대한 이야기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신부의 믿음을 가진 자들은 무덤에 있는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살아서 주님 오시는 것을 보는 사람들은 산채로 공중으로 끌려 올라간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바로 그 장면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전 세계적으로 그냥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밤에 또 어떤 사람은 낮에 그 일을 당하게 되겠죠. 그래서 먼저는 밤에 두 남자가 한 자리에 누워 있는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한 거예요. 당한다는 겁니다. 밤에. 그 다음에 또 두 여자가 함께 매를 갈고 있음에, 이것은 밤이 아닌 낮에 이제 이 맷돌을 갈죠. 그러니까 이 낮에 두 여자가 있었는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낮과 밤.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지금 새벽이면은 또 어느 지역은 어느 나라는 밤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순간 이 낮과 밤에 처한 그런 사람들이 동시에 들림받는 그런 일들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그 엄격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구별이 있을 것이다. 신부의 믿음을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 신부의 믿음으로 준비된 자와 그렇지 못한 자들이 아주 이렇게 확실하게 구분되어지고 구별되어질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그때가 우리에게는 참 영광, 내가 살아서 주를 만나는 그런 영광스러운 기쁨도 있겠지만은요, 이런 어떤 확실한 어떤 구분 가운데서 낙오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요, 이건 참 비참한 일입니다. 오히려 먼저 죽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 무덤 속에 있는 게. 근데 만약에 이 살아서 예수님이 오시는 걸 봤다라고 하면은 그 이후로 일어나는 엄청난 환난의 기간을 내가 통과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물론 믿음이 전혀 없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 무시하고 살았던 사람들이야 그렇겠지만은, 그러나 말씀도 듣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신다는 사실도 알고 그러다 그러고 있었는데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나중에 내가 잘 믿으면 되겠지 이러고 뒤로 뒤로 이렇게 미루다가 그런 일을 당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뻔히 알고 당한다는 거예요. 그때 이게 얼마나 원통하겠어요. 분명히 예수님의 재림, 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공중으로 끌려 올라가는 그런 일이 있을 것이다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했고 나도 그걸 알고 있었는데 내가 그게 준비가 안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일이 딱 발생하고 나면 제일 먼저 알겠죠. 그런데 그 이후로 어떻게 수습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다시 한 번에 또 한 번의 기회는 없다는 얘기죠. 결국은 그 환난을 어떻게든 버텨내야 되는데 사람이 육신을 입고 있는지라 그러한 환난과 핍박과 고통 가운데서 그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보장이 있느냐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신부의 믿음으로 들림받는 것이, 그것이 최고의 안전한 피난처가 되는 겁니다. 그 방법 외에는 없다는 거죠. 안 그러면은 살아서 그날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이 엄청난 전무후무한 그런 환난 가운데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 내가 과연 믿음을 지킬 수 있겠냐는 거죠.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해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 순간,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우리는 여기서 데려감을 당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버려둠을 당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절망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우리는 이런 주님의 재림 가운데 데려감을 당하는 주님의 그 공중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신부의 믿음을 가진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37절에 가서요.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어디 오니이까? 가라사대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자, 이런 이야기를 듣고 제자들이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주여 어디 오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일이 어디에서 일어납니까? 라고 물어봤던 거예요. 어느 장소에 있어야지 심판을 면할 수 있겠습니까? 과연 그렇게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는 그 장소가 어디입니까? 그럼 제가 거기 있다가 주님 맞이하겠습니다. 뭐 이런 의도겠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게 아니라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재림은 그냥 뭐 어느 특정 장소가 아니라 죄인이 있는 곳마다 심판이 임한다라는 그런 의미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이 땅을 심판하실 때 그런 일들은 어느 특정한 소돔이라든가 또 노아 시대의 그 어느 특정 그런 지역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전 세계에 동시에 일어나는 일들이다. 그러니까 이 시체가 있는 곳에 독수리는 당연히 모이죠. 그런 것처럼 죄가 있는 곳에 심판이 내려야 될 곳에는 다 내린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심판받아야 할 죄인이 있는 곳마다 심판이 임한다. 세상 모든 곳에 그리스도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성지순례에 가보니까 그 예루살렘 성전 바로 근처에 무덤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감람산에 거기서 이제 올라가서 그 예루살렘 성전을 쭉 보게 되면은 바로 밑에 무덤들이 잔뜩 있습니다. 저 무덤이 이제 왜 있냐고 이렇게 그 가이드가 설명을 하는데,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분명히 예루살렘 성전으로 오실 것이라고 믿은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 성전 근처에 묻혀 있어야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제일 먼저 그 첫째 부활에 참여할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그 근처에다가 막 이렇게 무덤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묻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특정한 장소, 거기로 오시는 게 아니라 순식간에 전 세계 사람들이 동시에 볼 수 있는 그렇게 임하시는 것이지 특정 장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잘못된 그런 지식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근거해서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지만이 우리가 그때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으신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의 그 심판의 때가 바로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올 것이다. 그것은 굉장히 두려운 심판이다. 노아의 홍수와 또 롯의 때처럼 그렇게 아주 큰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땅에 마음을 두고 있으면 절대로 그 자리에 참여하지 못한다. 롯의 처를 생각해서 이 땅에 가지고 있는 모든 집착들을 다 버리고 언제든지 내가 주님 부르시면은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순간 신부의 믿음을 가진 자와 그렇지 않은 자가 확실하게 구분되어서 하나는 데려감을 당할 것이요 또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는 이 분명한 사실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숙지하면서, 야, 이게 진짜로 이 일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 속에서 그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도 이렇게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그런 신부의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